원래? 왜 새키리 깃털 아저씨가 여기 있어?
エギーユ、掘り出し物あった？
あ ったぜ、棟梁。
애기유 뭔가 찾아낸 거 있어?
前に銅石を探してるって言ってたろう。
그러니까 이전에 동석 찾는다고 했었지?
大地の 記憶見つかったの？
そうなんだが、人足違いで買われちまった。
찾았어?
スレイ以外に欲しがる人が いるんだ。
그랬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사버렸어.
買ったのは考古学を学んでいる司祭だそうだ。
그래서 산 거는 고고학을 배우는 사제라고 해.
考古学、 遺跡を調べてるのか な。
詳しくは知らんが、何冊も本を書いてるとか。
本を、すごいな。
그래서 책도 몇 개 사간 사람이야.
内容には興味あるね。
대단하다.
またなの。脱線の流れなの。
で、その学者さんは？
何かの調査でプリズ ナーバック湿原のリヒトワーグカイコ林に行ったらしい。
탈세야 라고 하는데, 어떤 조사하러
また危ない場所に。
調べたい気持ちはよくわかるが。
습지역에 갔다고 해라고. 아,
心配だ。行ってみよう。
위험한 곳에 갔네. 가보자 라고. 그런 게 하나 있고. 역시 변경에는 그거에 대응할 만한 물건이 있어서. 음? 특별한 교육품이라도 있다면은 얘기가 다르겠지만 말이죠 라고. 응? 교육품이 있으면 좋겠다는 거야? 뭐라는 거야? 예, 단가가 내려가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높아. 역시 여기로 조달하는 거는 관둬라 라고 해야 될까? 어? 별이 떠있는데? 가도 되나 이제? 진행해도 되는 건가? 별이 떠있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모았다라고 판단하는 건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여기가 얼마나 비싼데? 어? 세일도 하잖아. 결전의 장창. 야, 아니, 그러니까, 아리샤는 나중에 오긴 올 것 같은 게, 무기가 계속 나오긴 나와요. 아, 이거 진짜. 밀당하는 것 같아, 아리샤. 나오긴 하는데. 희한한 일이야. 장비가 나오긴 나오는데, 언제쯤 써먹을 수 있는 거야, 대체? 이렇게 밀당을 잘해.
역시 공주님 아니랄까봐. 분기로 갈릴라나요? 그럴 확률도 있기도 하고요.
やっぱり一度高値に落ち着いた相場はちょっとやそっとじゃ戻らないな。
だが商人たちも冷たいとは思うが、汚れて いるというわけじゃない。
역시 한번 올라간 시세는 점점 쉽게 내려가지 않네.
ええ。
加護を戻しても問題が全部解決するわけじゃないんだよ
가오를 돌려놨지만 문제가 전부 해결되지 않는구나.
加 護は人の心を変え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から。
な。難しいよ な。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건 아니니까요.
救いはローグリンの人たちに憎しみや諦めがないことですわ。
라는.
どのみち、同志の出る幕じゃないわよ。うん。こっからは商人が工夫するとこ。
뭐 하려고 했냐? 아, 얘랑 말하려고 했다. 전부 찾아보고 오라고 아직 멀었나 보네요. 그래? 마린드도 가볼까? 온 김에 여관에도 한번 들릴까?
ライラ、ちょっと座りなさ い。
라이라 잠깐 앉아봐.
何ですの？いいから座りなさい。
왜요?
あ なた、知り合いのノルミンもいるのに、さほど 興味ないわよね。
잠깐 앉아. 당신. 아는 노르민도 있는데, 꽤나 흥미가 없구나.
まあ、い いお友達でいましょうくらいの関係ですわね。何それ、座りなさいよ。ライラは奴らを甘く見てるわ。50人のノルミンどもを全力で捕獲しないと。エドナさんはノルミンさんが大好きなんですね。傘にもつけてますものね。大好きなんかじゃないわ。というか、なんで座らないのよ。以前も座ったところから徹夜コースでしたし、徹夜はお肌に悪いの で、おやすみなさい。
그래서 50명의 노르민을 다 잡아라 라고. 왜 다 안 잡는 거야? 라고.
こら、座れ！
왜 노르민을 잡으러 안 가냐고 혼났는데. 그래서 노르민 탐색 기술이 하나 라이라한테도 추가됐네요. 그걸 위한 그냥 그거 전제였어. 노르민을 2개 찍으면 더 탐색 범위가 올라갈 것 같은데? 탐지 범위가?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노름인데. 그것보다 이동속도 더 빨라진 것 같지 않아요? 응? 그리프레트 다리의 수리는 로고스 녀석이 전부 맡았어. 원래 동석 따위를 다뤘던 평범한 보석상 주제에 말이야. 정보가가 많이 알려주진 않았지만 발트로 대신에 직접 지명했다고 해. 내 상인으로서의 감이지만 분명 뒤에 뭔가 있을 거야. 뒤에도 뭔가 있을 거야 라고. 점점 빨라지고 있어. 아, 저쪽이야? 그리고 이 게임 약초 진짜 많이 나온다. 원래 이 약초가 도핑템인데 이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약초 엄청 많이 나오는데? 약초 다 도핑하면은 엄청 세지겠는데? 뭐냐. 로란스에서 있는 스파이의 정보를 알고 싶다고? 아, 이거 아리샤 쪽하고 이어지나 보네요. 로란스랑 통하는 스파이 정보를 알고 싶다고? 지금부터 내는 의뢰를 해준다면은 신용해줄 수 있겠는데 어쩔래? 받아야지 뭐. 할 거냐? 그러면은 녹청림 마로리에 있는 공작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공작의 깃털을 가져와주지 않겠어. 별거 아닌 깃털이지만 군이 그레이브간트를 봉쇄하고 있는 이상 평범하게는 얻을 수가 없어. 주작이요. 공작이에요. 주작 아니에요. 어디라고 했냐 나? 어디라고 했지? <laughs> 까먹었어. <laughs> 저기 잠깐 어디라고 했죠? 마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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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리 로리 마로리. 없는데 퓨. 안 가본 데인가 본데. 마로리가 어디야? 여기 안 가죠. 아, 전투지역이니까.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입구만 찍고 안 들어가 본 데인가 본데? 이전에 이 세케리 애들이 본거지 삼을까 말까 하던 거기구나. 여기에 주작이 아닌 공작의 깃털 구해다 줘야 된다. 덤벼.
スレイ。準備。
汚れし者よ、あるべき姿へ戻れ。
おめが土下座。
炎よ、
やり。
放て。
はいはい。
大丈夫かみんな。
来年なればと。
白き水よ、
残りは。去年も思う。明日から頑張る。
やるからには全力だぜ、ミクリオ。飛ばしすぎるとバテるよ、スレイ。
何事も程よさですね。
絶景ポイントが近くにありそうだ。
절경 포인트. 꽃에서? 아, 토끼. <laughs> 뒤에서 토끼. 그린우드 토끼. 산토끼. 는 대화가 없네요. 데젤이 그리워져. 대화가 없을 때마다. 분명 데젤이랑 있으면 대화가 있었을 텐데. 아이러니하죠.
武器を取れ。
캐릭터가 바꾼다는 게 좀.
おめが土下座。
行くぞ。
おめが
まだ行くぞ。
土下座。やり。
遺跡が俺を呼んでいる。
오. 로제가 봉황청구 같은 거 배웠는데? 방금 그런 거 쓰던데? 그러네. 언제 얻었대? 나도 뭐 배웠는데 안 쓰는 기술이 있나? 딱히 없군요. 거의 다 배웠어요, 이제 슬레이는. 슬레이는 오버레벨, 좀 레벨이 지나치게 높을 때 이거는 사기 기술 같은 것만 이제 좀, 안 배운 것 같고, 그거 말고는 다 배운 것 같은데?
今、古代語で書かれた石碑が見えたぞ。
석비가 보였어. 석비만 보였니? 다른 건 없나? 약점과 내성, 카미... 아까 뭐라 그랬다. 카무이시의 데미지 게이지의 지속시간은 카무이와 할 때까지 했었던 최대 히트수가 많을수록 오래 갈 수 있다라고. 아, 그래? 그러니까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약점 연계, 연속 히트를 계속한 다음에 적을 스턴이나 상태 이상 상태로 만든다면 카무이와 했을 때 한 번에 때려눕힐 수 있다 라는 거는 심플하지만 철칙인 승리의 방정식이다. 그렇다네요. 빵.
あなたたちはめでたく雑魚に。
明日から頑張る。明日から頑張る。
もう少し手応えってやつが欲しいな。
주작인지 공작인지는 어디 갔어? 전혀 없는데.
はい。
아이, 피치구미. 피치구미 먹을 사람도 없다. 뭐지? 불안한 예감이. 설마 공작이라는 게 그냥 평범한 공작이 아니야? <laughs> 저장을 하고 싸워야 될 만한 그런 공작이야? <gasps> 위험해 보인다.
甘く
37레벨. 공격 4000.
見ちゃダメだよ。派手な
불이나 물로 공격하면 된다는 게.
分相応ね。全部見知ってやるわ。
容赦ないね、ほな。
羊だって見知られたい季節くらいあるわよ。
それ単なる羊エピソードじゃん。
아이고, 아이고.
五つ星。
ゆったり行けば。
踊ろうか。
バイバイ。
慌てない慌てない。
아.
ちょっと跳躍攻撃で攻めてるわ。やられっぱなしじゃない。
야, 얘 봐라.
攻撃力が高い。防御を受け取るな。
또 활질해야 돼? 또 활질이 잘 들어가네요.
変身
활이 진리네, 그냥. 씨.
焼き尽くす。
활이 진리야.
ちょろいぜ。というほどは楽じゃなかった。じゃ あ甘いぜ。
어지간하면 활이네, 그냥.
ってよりは楽だったかもね。
じゃあどうだったのさ。
ちょろ甘かな。
チョロアマかな。
역시 미쿠리오야.
あの石碑はまだ見てないかも。
Tales 역사상 이렇게 센 활캐릭이 있었을까? 물론 2인분이긴 하지만 말이죠.
遺跡が俺を呼んでいる。